희주가 방에 없다는 걸 깨달은 사은은 그녀를 찾으러 가면서 사백육 번 전화랑 얘기하고 희주를 칭찬해. 사실 사은은 얼굴을 마주하고선 희주를 칭찬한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 그녀를 찾으면서 사은은 희주가 전화를 하는 걸 보고 믿을 수가 없었어. 그는 희주가 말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때 사언은 희주를 보자마자 몹시 긴장하고 당황한다. 사언은 희주가 자살을 시도한다고 생각하고 당황한 사언은 희주가 손에 들고 있는 다른 휴대전화를 알아차리지 못한다. 사은은 사백육 번 전화도 완전히 무시하고 말이야. 그때 희주는 사은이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라. 사은을 보자마자 희주는 오늘 드디어 비밀이 탄로난 것 같다는 생각에 당황해서 균형을 잃고 거의 넘어질 뻔해. 희주가 넘어지려는 걸 본 사은은 급히 달려가서 그녀를 구하려 해. 희주가 거의 넘어질 때 희주는 재빨리 전화를 숨겨. 사은은 희주한테 누구랑 전화했냐고 묻는다. 사온은 희주가 엄마라고 발음하려고 하는 것을 보고 그녀를 이해하고 신뢰한다. 왜냐면 희주의 엄마가 전화를 걸 때마다 희주는 엄마가 무슨 말을 하는지만 들으면 되거든. 사은은 희주가 말한 걸 믿고 더 이상 질문하지 않아. 사은은 이미 희주가 말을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이렇게 전화를 귀에 대고 있는 희주를 보면서 확실히 믿게 된 거지. 하지만 사은은 희주가 말하게 강요하고 싶지 않아. 왜냐하면 사언은 어린 시절부터 희주의 상황을 보았기 때문이다. 사은은 희주 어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희주한테 차가운 태도를 보였던 걸 봐왔거든. 그래서 사은은 희주가 조용한 척하는 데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 거라고 믿어. 그래서 사언은 지금으로선 희주의 말하기 능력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척한다. 다음 날 홍희주에게 면접에 합격했다는 메시지가 왔고 그녀는 대통령실에서 수어 통역사로 일하게 되었다. 그녀의 선배인 진희는 우연히 희주의 핸드폰을 보고 그 메시지를 확인한 뒤 깜짝 놀라며 말했다. 우와, 합격했네. 합격했어. 진희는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다. 그러자 동료들이 즉시 다가와 희주를 축하하며 박수치고 응원했다. 방 안은 희주의 성취를 축하하는 기쁨으로 가득했다. 하지만 진희는 희주가 여전히 핸드폰을 들고 멍하니 서 있는 걸 보고 이상한 점을 느꼈다. 자, 다들 진정해요. 진희는 손을 들고 사람들을 조용히 시켰다. 그런 다음 희주의 등을 살짝 토닥이며 따뜻하게 말했다. 잘했어. 정말 고생 많았어. 희주는 그 말을 듣고 작은 감동적인 미소를 지었다. 그 격려 덕분에 조금 더 숨을 쉬는 기분이었다. 가족에게 좋은 소식 전해. 진희가 웃으며 제안했다. 그런 다음 다른 사람들에게 돌아서서 말했다. 그럼 축하 겸 커피나 음료 마시러 갈까?
희주가 가족에게 연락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고 싶었다. 다른 사람들이 희주를 혼자 두고 나가자 그녀는 핸드폰에서 연락처를 스크롤했다. 아버지 이름을 보고 잠시 멈췄지만 마음이 무거워졌다. 그는 메시지를 보낼 수 없었다. 대신 그녀는 백사언의 연락처를 찾았다. 희주는 메시지를 작성했다. 면접 합격했어요. 그러나 그녀의 손가락은 전송 버튼 위에서 멈췄다. 희주는 잠시 망설이다가 그 문자를 지웠다. 다시 시작했다. 특별한 혜택 없었죠? 제 실력으로 합격한 거 맞죠? 의심이 다시 들자 그녀는 그 문장도 지웠다. 답답해하며 희주는 속으로 말했다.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생각에 혼란스러워하던 중 그녀의 엄지손가락이 실수로 움직여서 사언에게 이모티콘을 보냈다. 희주의 심장은 내려앉았다. 아니, 이게 뭐야? 어떻게 하지? 희주는 핸드폰 화면을 바라보며 당황했다. 그 순간 백사언은 팀과 회의를 하고 있었다. 그의 전화가 울리자 사언은 잠시 핸드폰을 바라보며 예상치 못한 희주의 이모티콘을 보았다. 그의 얼굴에는 놀라움과 혼란이 뒤섞인 표정이 떠올랐다. 그때 팀원 중 한 명이 말을 꺼냈다. 새로운 수어 통역사를 위한 환영 만찬을 준비 중입니다. 모두 참석해주세요. 사언은 여전히 핸드폰을 들여다보며 생각에 잠겨 있었다. 이모티콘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사장님, 다른 직원이 그를 불러 정신을 차리게 했다. 사언은 당황한 듯 눈을 깜빡이며 말했다. 방금 뭐라고 했죠? 사언은 희주의 취직을 축하하고 싶어서 강 씨에게 조언을 구했다. 방금 취직한 사람에게 어떤 선물이 좋을까요? 강 씨의 추천을 받아 사언은 희주를 데리고 의류 매장에 갔다. 사언이 일에 바쁜 동안 희주는 드레스를 입어보았다. 드레스를 입고 나온 희주를 본 사언은 그녀의 모습에 눈을 뗄 수 없었다. 한편 상우는 희주의 취업을 축하하고 싶어서 그녀를 유리와 함께 저녁에 초대한다. 사언은 희주가 상구에게 문자를 보내는 걸 궁금해하며 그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궁금해져 가까이 가서 엿본 뒤 함께 가기로 결심한다. 한편 상우와 유리는 만남에 앞서 그들이 진행 중인 프로그램인 범죄 리포트의 콘텐츠 촬영을 위해 현장에 가고 있었다. 그들은 누리드림센터 근처의 한 대저택으로 향했는데 그곳은 상우가 어린 시절 끔찍한 일을 목격한 장소였다. 대저택에 들어가자 상우는 그 당시의 기억이 선명하게 떠오르며 유리에게 그 일을 말한다. 그 말을 들은 유리는 놀라며 상우를 바라본다. 상우는 그곳에서 남자아이 혹은 다른 아이를 해치는 장면을 목격한 것 같다. 그 일이 상우에게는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아있었다. 그 후 상우와 유리는 계획대로 희주와 사언과 함께 저녁을 먹으러 갔다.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상우는 희주와 처음 만난 이야기를 꺼냈다. 상우는 나는 처음 희주를 학교 방송실에서 봤어. 그 후에 대학 수어 동아리에서 다시 만났지 라고 말했다. 상우는 당시 희주에게 감정을 느꼈지만 희주가 연애를 피하는 것 같다는 걸 눈치챈 후 둘은 선후배 관계로 가까워졌다. 희주와 상우의 관계를 돕고 싶었던 유리는 그 당시 그곳이 둘 사이에서 로맨스를 시작하기에 완벽한 장소였다고 말했다. 이를 들은 사언은 질투심을 느끼고 유리는 아나운서 시절부터 예감이 끔찍했잖아 라고 지적하려 한다. 저녁 식사 후 희주와 사언은 함께 편의점에 들렀다. 사언이 길을 건너던 중 그는 자신의 비서 도재와 통화를 하고 있었다. 도재는 사장님, 놀라지 마세요. 그런데 사장님에게 전화를 걸었던 납치범이 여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라고 보고했다. 바로 그 순간 고속으로 달려오는 트럭이 사언을 향해 돌진하고 있었다. 희주는 그 위험을 알아차리고 백사언이라고 외쳤다. 희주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들은 사언은 놀라며 고개를 돌려 희주가 그를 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달려오는 모습을 보았다. 희주의 목소리를 들은 사언은 잠시 도로 한가운데서 멈추고 그리고 그의 관심은 다가오는 트럭에서 돌아섰습니다. 희주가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걸 듣고 사언은 묘한 기쁨을 느꼈다. 한편 사언이 도로 한가운데 서 있는 모습을 본 희주는 그를 구하기 위해 달려갔다. 사언과 희주는 집으로 돌아왔다. 사언은 희주 방으로 들어가며 얼굴에 긴장된 표정을 지었다. 왜 나한테 이걸 숨긴 거야? 사언이 물었다. 사언은 희주에게 다시 자신의 이름을 불러보라고 했지만 희주는 아무 말 없이 핸드폰만 타이핑했다. 당황한 희주는 반박하며 그럼 너는 어때? 나한테 숨기고 있는 거 없냐? 라고 말했다. 이 말을 들은 사언은 잠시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사실 사언은 희주에게 홍인아와의 거래에 대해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다. 홍인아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희주는 사언이 자신을 떠나고 다시 홍인아를 선택할 것 같다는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다. 자, 친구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희주와 사언 사이에 어떤 비밀 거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